저는 30년 동안 뼈 건강만 연구해온 김영호 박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선 이유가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유가 칼슘의 왕이라고 믿으시죠? 그래서 매일 두세 잔씩 열심히 챙겨 드십니다. 건강을 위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요. 그걸로는 절대 부족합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거의 의미가 없다고 봐야 해요. 제가 왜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냐고요? 30년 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결과입니다. 우유만 열심히 드신 분들 중에 골절로 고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어요. 반대로 우유는 별로 안 드시면서도 뼈가 아주 건강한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 비밀이 뭘까요? 바로 우유보다 칼슘이 10배나 많은 음식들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흡수율도 훨씬 뛰어난 것들 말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아시는 분은 정말 드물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잘못된 정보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그 모든 비밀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에 칼슘이 우유의 10배나 들어있는지, 어떻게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지, 그리고 하루 식단을 어떻게 짜야 하는지까지 말이에요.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황금 식단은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의 골밀도를 올려준 검증된 방법이거든요. 72세 박순자 님도 77세 최병수 님도 이 방법으로 뼈 건강을 되찾으셨어요. 그런데 중간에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부분만 듣고 실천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게 아니거든요. 흡수를 돕는 방법과 방해하는 요인들까지 알아야 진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제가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2세 박순자님이라는 분인데 정말 모범적으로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평생 담배도 안 피우시고 술도 안 드시고 무엇보다 건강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우유 두 잔을 챙겨 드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유 한 잔, 저녁 식사 후에 또 한 잔. 20년 넘게 이 습관을 지키셨대요. 주변에서도 박순자님 보고 정말 건강관리 잘한다고 칭찬했을 정도였어요. 본인도 우유 덕분에 뼈는 튼튼할 거라고 자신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일이 벌어졌어요. 집에서 문턱에 살짝 걸려 넘어지셨는데 허리가 꺾이듯이 아파서 일어날 수가 없더래요. 가족들이 급히 응급실로 모셔갔는데 결과는 척추골절이었습니다. 박순자님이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겠어요. 20년 넘게 매일 우유를 챙겨 마셨는데 작은 넘어짐으로도 뼈가 부러진다니요. 너무 괴로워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왔냐고요.
혹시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걱정을 하고 계신 분 있으시죠? 우유 열심히 마시는데도 뼈 건강이 걱정된다거나 칼슘 보충제도 먹고 있는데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의심스럽다거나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박순자님의 생활 패턴을 자세히 조사해 봤거든요. 직접 확인한 결과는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칼슘의 양은 챙겼지만 흡수율과 종류를 완전히 놓치신 거였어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은 30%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 잔에 100mg 칼슘이 들어있다면 실제로 흡수되는 건 30mg 뿐이에요. 게다가 박순자님은 커피도 하루에 3잔씩 드셨는데 카페인이 칼슘 배출을 촉진시킨다는 걸 모르고 계셨어요. 제가 박순자님의 식단을 완전히 바꿔드렸습니다. 우유 대신 멸치가루를 밥에 뿌려 드시게 하고 케일과 두부를 매일 챙겨 드시게 했어요. 그리고 커피 대신 보리차를 마시게 했고요. 단 3개월 만에 골밀도 검사를 다시 해보니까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수치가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도 박순자님처럼 우유만 믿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뼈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시니어 생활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황금 식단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꼭 챙겨야 할 칼슘 폭탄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골다공증 막는 칼슘 폭탄 음식 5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멸치가루입니다. 멸치가루는 정말 놀라운 음식이에요. 우유보다 칼슘이 무려 10배나 많이 들어있거든요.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멸치 100g에 900mg에서 1900mg까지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요. 우유 한 잔이 100mg 정도니까 정말 엄청난 차이죠. 69세 김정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골밀도 수치가 계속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매일 밥에 멸치가루 2큰술을 뿌려 드시기 시작하면서 3개월 후 골밀도가 안정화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1년째 꾸준히 드시고 계시는데 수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답니다.
멸치가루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멸치 머리와 내장만 제거한 다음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밀폐용기에 보관해 두고 밥에 뿌려 드시거나 나물 무칠 때 넣어 드시면 돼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멸치는 나트륨 함량이 높거든요. 그래서 멸치가루를 드시는 날에는 다른 반찬을 평소보다 싱겁게 드셔야 해요. 김치나 젓갈류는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멸치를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그냥 멸치볶음 정도로만 드셨다면 이제 멸치가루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이 칼슘의 보고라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정말 드물어요. 그런데 케일의 진짜 장점은 칼슘 함량뿐만 아니라 흡수율에 있어요. 케일의 칼슘 흡수율은 50%나 됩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아시겠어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케일의 칼슘 흡수율이 시금치보다 10배나 높다고 나와 있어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그런데 케일은 그런 방해 성분이 거의 없어요. 74세 이영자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허리와 무릎뼈가 시큰거려서 걷기도 힘들어 하셨어요. 그런데 매일 케일 무침을 한 접시씩 드시기 시작하면서 3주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6개월째 케일을 드시고 계시는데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훨씬 편해지셨어요. 케일 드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좋아요. 첫 번째는 생으로 샐러드 만들어 드시는 거고, 두 번째는 살짝 데쳐서 무침해 드시는 거예요. 다만 너무 오래 끓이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손실되니까 한 분 정도만 데쳐주세요. 케일을 매일 식단에 추가해 보실 수 있나요? 처음에는 쓴맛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사과나 당근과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좋아요. 세 번째는 칼슘 강화 치즈입니다. 치즈 한 장만 드셔도 300mg에서 500mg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이게 우유 3잔에서 5잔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특히 유제품의 칼슘은 흡수율이 30%에서 40%로 꽤 우수한 편이에요. 멸치만큼은 아니지만 멸치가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65세 장민호님은 원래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하셨어요. 유당불내증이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치즈는 유당 함량이 낮아서 괜찮더라고요. 매일 아침 토스트에 치즈 한 장씩 올려 드시면서 하루 칼슘 섭취량을 충족시키고 계셔요. 치즈 활용법도 다양해요.
빵에 올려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셔도 되고 달걀 프라이나 오믈렛을 만들 때 치즈를 넣어 드셔도 맛있어요. 다만 주의할 점은 치즈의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많다는 거예요. 하루에 한두 장 정도가 적당하고 다른 음식에서 나트륨 섭취를 줄이셔야 해요. 치즈를 간식으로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과자나 쿠키 대신 치즈로 바꿔보시면 칼슘도 보충하고 허기도 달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칼슘 강화 두유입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시니어분들에게는 최고의 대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에게 두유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를 보면 칼슘 강화 두유 200ml에 최대 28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 정도면 우유보다 오히려 더 많은 수준이에요. 70세 윤미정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커피를 좋아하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위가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아침 커피 대신 두유를 드시기 시작하셨는데 소화 불량도 개선되고 칼슘도 보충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였다고 하세요. 두유 드실 때 중요한 건 마시기 전에 반드시 흔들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칼슘 성분이 아래쪽으로 가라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아침 커피를 두유로 바꿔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맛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드시면 적응되실 거예요. 다섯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공급하는 우리의 전통식품이에요. 특히 칼슘 응고제로 만든 두부 반모에는 약 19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77세 최병수님은 저녁마다 두부 조림을 챙겨 드시고 계세요. 두부에 간장과 설탕을 조금 넣고 졸여서 드시는데 맛도 좋고 칼슘도 보충할 수 있어서 만족하고 계세요. 덕분에 골밀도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고요. 두부 요리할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조리하시면 칼슘 흡수가 더 잘 돼요. 피망이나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것들 말이에요. 두부찌개에 이런 채소들을 넣어 드시면 영양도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일반 두부보다는 칼슘 강화 두부를 선택하셔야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포장지에 칼슘 강화라고 표시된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오늘 저녁 반찬으로 두부 요리 어떠신가요? 두부전이나 두부조림, 마파두부 등 다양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5가지 칼슘 폭탄 음식을 꾸준히 챙기시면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인 700mg을 어렵지 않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 칼슘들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야 한다는 거죠. 이제 칼슘 흡수율을 높이는 핵심 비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칼슘 흡수율을 높이는 5가지 핵심 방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비타민 D를 충분히 챙기는 것입니다. 비타민 D 없이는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돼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도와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은 햇볕을 쬐는 거예요. 하루에 15분 정도만 햇볕을 쬐셔도 충분해요. 특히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 햇볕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손바닥과 팔뚝 정도만 노출시키셔도 돼요. 음식으로는 달걀 노른자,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실내 생활이 길거나 햇볕을 쬐기 어려운 겨울철에는 결핍되기 쉬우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오늘 햇볕 15분 쬐실 수 있나요? 산책하시거나 베란다에서 빨래 널 때도 좋은 기회예요. 두 번째는 비타민C와 산성 성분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런 성분들이 칼슘의 흡수를 크게 촉진시켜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풋고추, 레몬, 귤, 오렌지, 토마토 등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두부나 멸치 요리를 하실 때 레몬즙을 살짝 뿌려 드시는 거예요. 맛도 상큼해지고 칼슘 흡수도 훨씬 좋아져요. 케일 샐러드에도 레몬 드레싱을 만들어 드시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다만 조리할 때 너무 과열하면 비타민C가 파괴되니까 주의하세요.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거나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평소 식사에 레몬즙을 자주 활용하시나요? 생선구이나 나물 무칠 때도 레몬즙 몇 방울 떨어뜨리면 영양도 좋고 맛도 좋아져요. 세 번째는 나트륨과 카페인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 둘은 칼슘의 최대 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짠 음식을 많이 드시면 나트륨이 소변으로 빠져나갈 때 칼슘도 함께 배출시켜버려요. 특히 커피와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칼슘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하루에 커피를 4-5잔씩 드시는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드셔도 빠져나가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거든요. 권장하는 카페인 섭취량은 하루 2잔 이하예요. 그 이상은 칼슘 건강에 도움이 안 됩니다. 대신 물이나 보리차, 결명자차 같은 것들로 바꿔 드시는 게 좋아요. 오늘 커피 대신 보리차 드셔보실까요? 처음에는 허전하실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꼭 필요한 변화예요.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뼈는 자극을 받아야 더 단단해져요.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운동을 하면 칼슘이 뼈로 더 잘 흡수됩니다.
거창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빠른 걷기나 계단 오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꾸준히 하시면 돼요. 75세 정혜숙님은 매일 아파트 계단을 10층까지 올라가시는데 6개월 만에 골밀도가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시면 됩니다. 관절이 아프시면 수영이나 물속 걷기도 좋은 대안이에요. 오늘 저녁 20분만 걸어보실 수 있나요? 집 근처를 천천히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적정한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뼈는 칼슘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뼈의 기초구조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칼슘과 단백질을 함께 드셔야 진짜 단단한 뼈가 만들어집니다. 체중 1kg당 1g 정도의 단백질 섭취가 적당해요. 60kg이시면 하루에 60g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달걀 하나에 6g, 두부 반모에 10g 정도 들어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다만 단백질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칼슘 배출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적정량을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 육류보다는 생선이나 콩류, 달걀 같은 것들이 더 좋습니다. 오늘 식단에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셨나요? 아침에 달걀, 점심에 생선, 저녁에 두부 이런 식으로 고르게 드시면 됩니다. 이 5가지 습관만 지켜도 똑같은 칼슘이 뼈로 가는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칼슘 많은 음식을 드셨는데도 효과를 못 보셨다면 이런 부분들을 놓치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추가로 주의하실 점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시금치나 비트 같은 채소는 옥살산이 많아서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물론 나쁜 음식은 아니지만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지는 마세요. 또 알코올도 칼슘 흡수에 방해가 됩니다. 적당한 음주는 괜찮지만 매일 드시거나 과음하시면 뼈 건강에 좋지 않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줄어들어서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탄산음료도 가능하면 피하세요. 인산이 들어있어서 칼슘과 결합해서 배출시켜버려요. 목 마르실 때는 물이 최고예요. 이제 이 모든 원칙을 반영한 하루 황금 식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식단대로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칼슘을 충분히 채우면서 흡수율까지 극대화할 수 있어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다뤘죠? 우유보다 훨씬 강력한 칼슘 폭탄 음식 5가지와 흡수율을 높이는 5가지 핵심 습관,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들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한 하루 황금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믿고 있던 잘못된 상식은 우유 2잔이면 칼슘 섭취가 충분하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올바른 뼈 건강관리법은 흡수율이 높은 다양한 칼슘 식품을 식단에 균형 있게 배치하는 것입니다.
멸치가루는 우유보다 10배 많은 칼슘을 제공하고 케일은 50%의 높은 흡수율을 자랑해요. 칼슘 강화 치즈와 두유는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 완벽한 대안이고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공급하는 전통식품이었죠. 여기에 비타민 D 합성을 위한 햇볕 쬐기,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기, 나트륨과 카페인 줄이기, 꾸준한 운동, 적정 단백질 섭취까지 더해지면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72세 박순자님처럼 작은 충격에도 골절 위험이 커지고 한번 골절이 생기면 회복도 어려워져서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우울감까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통증 없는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고 골밀도가 상승해서 활동적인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편해지고 여행이나 등산 같은 활동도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루 황금 식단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식단만 따라 하셔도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인 700mg을 무리 없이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달걀 프라이에 치즈 한 장을 올려 드세요. 여기서 칼슘 350mg을 섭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 한 잔과 함께 드시면 비타민C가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점심에는 밥에 멸치가루 2큰술을 뿌려 드시고 케일 무침을 한 접시 추가하세요. 이것만으로도 200mg의 칼슘을 더 섭취할 수 있어요. 된장국이나 미역국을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오후 간식으로는 칼슘 강화 두유 한 팩을 드세요. 280mg의 칼슘과 함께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두부조림이나 두부찌개를 메인 반찬으로 하고 브로콜리나 피망 같은 비타민C 풍부한 채소를 함께 드세요. 여기서 추가로 150mg 정도 섭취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총 980mg의 칼슘을 섭취하게 되는데 권장량보다 훨씬 넉넉한 양이에요. 흡수율까지 고려하면 실제로 몸에 들어가는 칼슘은 400mg에서 500mg 정도 될 거예요. 여기에 매일 햇볕 15분 쬐기, 커피는 하루 한두 잔으로 줄이기, 20분 이상 걷기, 짠 음식 피하기까지 실천하시면 완벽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지금부터 하루 한 끼만이라도 칼슘 폭탄밥으로 바꿔보세요. 아침에 치즈 토스트 한 개, 점심에 멸치가루 밥 한 그릇, 저녁에 두부조림 한 접시, 이 중에서 어느 것 하나만이라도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뼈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69세 김정호 님도 멸치가루 2큰술로 시작하셨고 74세 이영자 님도 케일 한 접시로 시작하셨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바꿔가시면 됩니다.
특히 지금 우유만 드시고 계신 분들은 정말 중요해요. 우유를 끊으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다른 칼슘 식품들도 함께 드시라는 거예요. 다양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칼슘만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2대1 비율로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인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칼슘과 함께 반드시 짝꿍처럼 챙겨야 할 마그네슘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소용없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있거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립니다. 30년 동안 뼈 건강을 연구해 온 제가 직접 검증한 내용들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음식을 추가해 보실 건가요? 멸치가루인가요? 케일인가요? 아니면 치즈 토스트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정말 기대됩니다.